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구월 십일 현재까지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혹시 현재 보유 중이시거나 개별적인 진입 타점, 목표가, 손절가 등의 맞춤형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후 SK하이닉스의 주가는 명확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월 중순부터 사월 초까지는 조정 구간이 지속되었고 사월 구일엔 저점 십육만 이천칠백 원을 기록했죠. 하지만 이후 시장 분위기가 반전되면서 사월 중순부터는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기 시작합니다. 오월 들어 상승 흐름은 가속화되었고 유월엔 이평선들이 수렴하며 강한 파동이 나왔습니다. 결국 칠월 십일일엔 삼십만 육천오백 원으로 최고점을 기록하며 삼 개월 만에 약 팔십팔 퍼센트 가까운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칠월 십칠일엔 거래량이 약 구백삼십이만 주로 폭증하면서 단기 피크 신호도 함께 나타났고요. 이후 팔월까지는 고점 부담과 차익 실현 물량이 맞물리며 조정 구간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구월 들어 다시 기술적 반등세가 강화되면서 구월 십일 기준 현재가는 삼십만 이천오백 원, 다시 고점을 위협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기술적 분석입니다. 차트를 보면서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이동평균선 구조입니다. 현재 주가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모두 위에 안착한 상태로 장기, 중기, 단기 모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건 명확한 상승 추세에서 나타나는 강세 시그널이죠. 게다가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파동 에너지가 아직 유효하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또한 주목할 점은 박스권 돌파 이후의 눌림목 구조입니다. 칠월 고점을 기준으로 약 두 달간 박스권 조정이 있었고 이 기간 동안 주가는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 사이에서 횡보했죠. 그런데 구월 초 이 박스권 상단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신규 추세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특히 구월 육일에서 구일 사이의 양봉 캔들은 돌파, 거래량 동반, 전고 근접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모두 충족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닌 중기적인 방향성 전환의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거래량도 체크해보겠습니다. 칠월 십칠일 구백삼십이만 주의 대량 거래가 터졌습니다. 당시 캔들은 윗꼬리가 달린 음봉 형태였기 때문에 고점 매물 소화를 위한 출발 신호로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후 거래량은 서서히 줄면서 건전한 조정 패턴을 보였고 구월 들어 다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매집 이후의 시동 구간으로 분석됩니다. 엠에이씨디와 시그널 라인을 보면 팔월 말 기준으로 데드 크로스 구간에서 재차 골든 크로스로 전환되는 흐름이 포착됩니다. 이건 모멘텀 회복의 초기 단계로 기관 수급이 재유입되고 있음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과거 골든 크로스와 비교했을 때 현재 시점에서는 수렴각이 완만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거래량 동반 여부가 중요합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는 칠십에 근접하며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기적으로는 부담일 수 있으나 상승 초입의 알에스아이 과매수는 오히려 추세 지속성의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고점 대비 알에스아이가 낮아지는 divergence 신호는 아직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당장의 하락 반전 신호는 아닙니다. 캔들 패턴을 좀 더 세밀하게 보자면 구월 육일과 구일의 연속 양봉은 장대 양봉, 장대 몸통 구조로 거래량과 함께 상승한 이후 구월 십일 현재 갭 상승 출발한 모습이죠. 이건 강한 매수 주체가 전고점을 돌파하며 추세에 이어가겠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다만 장중 급등 이후 매물이 쏟아진다면 갭을 메우는 조정도 염두에 둬야겠죠. 또 하나 체크할 부분은 추세선 지지와 이탈 여부입니다. 지금까지 오월 이후 형성된 상승 추세선은 단 한 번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팔월 조정 구간에서도 추세선 하단에서 반등하며 정확히 지지받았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는 차트의 신뢰도를 높이는 요소이고 기술적 지지 라인이 매우 강력하다는 뜻입니다. 볼린저 밴드의 폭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상단 밴드를 강하게 뚫은 상태이며 중심선은 이십일선과 거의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건 밴드 확장 초기 단계, 즉 추세 강화 국면으로 진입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고점에서의 밴드 상단 돌파는 강세장에서 종종 나타나는 러닝 밴드 구간으로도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엘리어트 파동 관점으로 보면 현재는 일 파, 이 파 조정 이후에 삼 파 초입 구간으로 분석됩니다. 즉, 본격적인 추세 상승이 이제 막 시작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다만 삼 파 구간에서도 중간 조정은 필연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중장기 보유자와 단타 매매자 간의 전략 차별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정리해보면 현재 SK하이닉스는 기술적 분석상 매우 강한 우상향 구조를 유지하고 있고 모든 이동평균선 정배열, 갭 상승, 박스권 돌파, 거래량 회복, 추세선 지지 확인이라는 다섯 가지 조건을 동시에 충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승 구간 내의 눌림과 과열 조정 구간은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진입 타점과 비중 조절, 손절가 설정은 매우 정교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다음 설명을 하기 전 잠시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제가 이렇게까지 단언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 여러분 그냥 스치듯 넘기지 마세요. 이 한 장의 이미지 안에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들어 있습니다. 잘 보세요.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수익 내는 방법, 이 문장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찾고 있던 답일 수 있습니다. 시장은 늘 변화하고 있습니다. 매일 뉴스가 쏟아지고 이슈가 터지고 어제는 급등했던 종목이 오늘은 급락하고 장 초반에 상승 출발했던 종목이 오후엔 하한가를 맞기도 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분위기가 바뀌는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혹시 올라가는 종목만 찾다가 뒤늦게 추격 매수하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단톡방에서 누가 좋다길래 들어갔다가 물리신 적은 없으셨나요? 이런 경험이 있으셨다면, 그리고 그 반복에서 벗어나고 싶으시다면 지금 이 영상이 바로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시간입니다. 화면 가운데를 보세요. 강조된 이 문장, 기회. 이 단어에 밑줄 쫙 그어야죠. 시장은 계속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걸 보는 사람이 너무 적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의미가 있습니다. 준비가 안 되면 기회가 와도 못 알아봅니다. 결국 기회는 누가 먼저 알아보느냐에 따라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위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진짜로 실현 가능한 기회를 드릴 겁니다. 누구나 받을 수 있고 누구에게나 열려 있고 그 어떤 비용도 없는 정보. 바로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번호를 통해서 드릴 겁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 잘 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기억해 두세요. 이 번호는 단순한 광고 전화번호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과 직접 연결되어 있는 가장 빠른 통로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내용도 어렵지 않아요. 기회, 딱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그 문자 하나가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질문 충분히 예상됩니다. 정말 무료인가요? 처음엔 무료고 나중엔 유료로 전환되는 거 아니에요? 뭐 상담이나 가입 유도하려는 거 아닌가요? 네, 그 질문들 저도 너무 많이 들었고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유료 전환 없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리딩비 없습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수익을 팔지 않습니다. 저는 수익을 같이 만들고 싶을 뿐입니다. 제가 가진 분석, 제가 보는 시황, 제가 주목하고 있는 종목, 이걸 함께 공유해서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는 기반을 만들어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시장엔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정보 중에서 진짜는 얼마 없, 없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정보 때문에 손해를 봅니다. 뉴스가 많을수록 더 혼란스럽고 종목 추천이 많을수록 더 헷갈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정보가 아니라 그 정보를 해석해주는 정확한 기준입니다. 저희가 드리는 건 바로 그 기준입니다. 매일 아침엔 시장 브리핑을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오늘 어떤 이슈가 중요한지, 어떤 섹터가 강세를 보이는지, 미국 증시와 환율 흐름은 어떤지 그걸 딱 일 분이면 확인할 수 있도록 정리해서 드립니다. 출근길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간단하게 확인만 하셔도 시장의 큰 흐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중엔 급등 가능성 있는 종목을 빠르게 포착해서 문자로 공유해드립니다. 무작정 들어가라는 게 아닙니다. 이 종목이 왜 오를 가능성이 있는지, 어떤 수급이 들어왔는지, 세력의 흔적이 어디에 포착됐는지, 분봉에서 어떤 변화가 감지됐는지 그런 논리까지 같이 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진입 타이밍과 손절가, 목표가도 함께 알려드립니다.
단순히 이 종목 좋아요가 아니라 오늘 이 타점에서 들어가면 손절 리스크는 이 정도고 수익 구간은 여기까지 볼 수 있다. 이런 식의 실전 전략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이걸 그대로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물론 투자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참고용으로도 충분히 강력한 정보입니다. 또 하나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도 드립니다. 이미 물려있는 종목 정리해야 할지, 들고 가야 할지, 오히려 추가 매수해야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 답을 드립니다. 여기엔 단순한 차트 분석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관 수급 흐름, 외국인 매매 패턴, 재무 상태, 섹터 순환 흐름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해서 진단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 분석. 이건 정말 핵심입니다. 급등주라는 건 이유 없이 오르지 않습니다. 그 전에 반드시 매집 흔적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고 호가창의 변화가 있고 가격이 일정 박스권에서 견조하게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 흐름을 데이터로 분석해서 세력 매집주 후보를 미리 포착합니다. 그리고 아직 뉴스에도 안 나간, 커뮤니티에도 안 뜬 그런 종목을 미리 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것 정말 단 하나의 문자만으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기회, 단 두 글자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면서 바로 문자 보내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여러분이 이걸 지금 보면서도 고민하고 있다면 내가 문자 하나 보낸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 십 초의 행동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는 없을지 몰라도 계좌에 찍히는 숫자를 바꿔놓을 수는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수많은 분들과 함께 시장을 보고 있고 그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매일 피드백 받고 매일 전략 나누고 매일 결과를 공유합니다. 그 흐름 속에 여러분이 함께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정보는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됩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순간입니다. 단 한 번의 문자, 단 두 글자, 기회 정리하겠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속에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 혼자 판단하지 않고 방향 잡고 투자하고 싶으신 분, 단타든 스윙이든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 세력 매집주를 미리 알고 싶으신 분, 무엇보다 혼자 하면 불안한 분, 지금 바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문자 보내주세요. 이번에는 앞서 다뤘던 차트 분석에 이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최근 핵심 이슈와 향후 전망을 중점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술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지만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 있느냐는 결국 이슈와 실적, 그리고 전망이 뒷받침되느냐에 달려있죠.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단기 반등이 아닌 중장기 방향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들만 선별해서 소개드립니다. 혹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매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또는 중장기 투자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쪽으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면 따로 맞춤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에이치비엠 쓰리입니다. 올해 들어 가장 많이 언급되는 메모리 기술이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쓰리를 세계 최초로 양산했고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지피유 라인업인 에이치백, 비백, 비이백에 공급하는 핵심 업체로 포지셔닝돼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은 기존 디램과는 차원이 다른 고부가 메모리로 AI 학습과 추론에서 병목 없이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제품입니다. 이 시장은 올해 오조 원 규모에서 이천이십칠 년 삼십조 원 이상으로 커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시장에서 하이닉스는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선점한 유일한 기업입니다. 경쟁사인 삼성전자와 마이크론도 따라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수율, 발열, 신뢰성 측면에서 하이닉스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에이치비엠쓰리의 경우 양산력뿐 아니라 고객사 인증 속도에서도 차이가 벌어졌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따라서 단순 기술력이 아니라 공급 타이밍과 고객 신뢰에서 앞선 하이닉스가 당분간 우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AI 수요와 실적 회복, 실적 회복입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낸드와 디램 가격이 바닥을 치면서 큰 폭의 적자를 기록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들어 반도체 수급이 안정되면서 가격 반등 플러스 수요 폭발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특히 AI 데이터 센터 투자가 본격화되면서 서버 디램과 HBM 수요가 급증했고 하이닉스는 이 흐름에 가장 정확하게 맞춰 제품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왔습니다. 이 영향으로 일 분기 실적부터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이 분기엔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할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단순 실적 반등이 아니라 제품 믹스 개선으로 영업이익률이 구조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turnaround는 단기 사이클이라기보다 장기 트렌드의 시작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경쟁사와의 격차입니다. 삼성전자가 최근 에이치비엠쓰리 양산을 발표했지만 엔비디아가 공식 인증을 마친 것은 아직 SK하이닉스가 유일합니다. 시장에서는 기술력 격차는 좁혀졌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제품 완성도, 발열 관리, 패키징 기술, 납기 안정성 등 다방면에서 하이닉스가 앞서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에이치비엠은 단순히 메모리 하나만 잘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라 패키징 기술, 냉각 효율, 전력 제어까지 종합적인 설계 역량이 있어야 합니다. 하이닉스는 이미 이런 부분에서 완성형 생태계를 갖춘 유일한 메모리 업체로 평가받고 있고 글로벌 고객사들과의 독점 공급 계약 가능성도 점점 현실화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네 번째는 공급망 리스크 대응력입니다. 미국의 대중국 규제가 심화되면서 중국 내 생산기지나 장비 수출이 제한되는 이슈가 계속되고 있죠. 하지만 SK하이닉스는 중국 우시 공장, 국내 평택 라인, 청주 증설, 대만 외주 생산 등 다변화된 생산 체계를 통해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구조를 갖춰놓은 상황입니다. 또한 AI 반도체는 미중 규제와는 별개로 미국 내 수요가 절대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미국 고객사를 다수 확보하고 있는 하이닉스가 정책 수혜를 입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제 향후 전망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기 구월에서 연말까지엔 엔비디아 비이백 출시에 따른 에이치비엠쓰리 출하 증가와 삼 분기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핵심입니다.
또한 연말로 갈수록 서버 디램 수요 회복이 본격화되기 때문에 가격 인상과 수익성 확대가 동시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중기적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로는 하이닉스가 단순 메모리 공급 업체가 아닌 에이아이 메모리 플랫폼 기업으로 포지셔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엔비디아 외에도 에이엠디, 구글, 메타 등과의 공급 협력 확대가 기대되고 있고 하이닉스는 패키징, 전력 효율, 냉각 구조 등 맞춤형 설계 역량이 강점인 기업입니다. 장기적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이후로는 에이아이 시장의 확장과 함께 메모리 반도체가 전체 반도체의 중심으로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지피유가 에이아이의 핵심이라면 앞으로는 고속 메모리가 병목을 줄이는 핵심 부품으로 부각될 가능성이 높죠. 이런 구조에서 SK하이닉스는 기술력, 납품 신뢰, 수율, 수직 계열화 모두 갖춘 유일한 기업이라는 점에서 글로벌 시장에서 주도권을 장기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정리하자면 SK하이닉스는 단기 주가 흐름을 넘어 에이아이 메모리 중심의 산업구조 변화 속에서 본질적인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기업입니다. 단순 실적의 회복이 아닌 구조적 전환, 경쟁사 대비 기술적 우위, 에이치비엠 시장에서의 독점적 포지션, 그리고 다변화된 공급망과 수요 대응력까지 이 모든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중장기 valuation의 재평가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고 상승 파동 중 눌림 구간이나 조정 시기를 잘 포착하지 못하면 수익률이 크게 갈릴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런 구간에서 보유자분들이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께선 단순한 뉴스 정보나 감에 의존하기보다는 정확한 타점과 리스크 관리 전략이 필요합니다. 개별 종목에 대해 더 구체적인 진입 시점, 비중 전략, 손절 라인 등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은 어떠셨나요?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됐을 거라 생각해도 되겠죠? 그렇다면 뭐 좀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오늘도 주식 계좌를 열었다가 바로 닫으셨나요? 계좌를 보면 속이 울렁거리고 마이너스 퍼센트를 보는 게 일상이 되었다면 지금 이 영상 여러분 인생에 있어 아주 큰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도대체 왜 난 항상 고점에 사서 저점에 파는 걸까? 왜 다른 사람들은 수익 인증 올리는데 나는 손실 인증만 하고 있을까? 이 시장에서 나 혼자 바보 된 느낌이야. 한 번만 본전만 오면 다 정리할 건데 이런 마음 이 영상 보는 여러분만 느끼는 거 아닙니다. 저도 그랬고 수많은 분들이 그렇게 좌절을 겪고 계세요. 하지만 이걸 뚫고 나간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저처럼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이 지긋지긋한 계좌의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실전 대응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혹시라도 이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오늘 영상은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손절 대응을 못해서 물려있다. 많은 분들이 손절을 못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은 손실을 확정짓는 행위 자체를 두려워하거든요. 조금만 기다리면 반등하겠지. 이 종목은 망할 기업이 아니니까 버티자. 본전 오면 무조건 매도할 거야. 하지만 이런 마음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결국 더 큰 손실을 감당하게 됩니다. 주식에서 손절은 기술이 아니라 심리의 싸움입니다. 계좌가 피를 보기 전에 반드시 손절 기준과 대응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 기준, 여러분 스스로 만들기 어렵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지금 기회라고 문자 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두 번째, 리스크 관리에 약하다. 이 종목은 확실해. 그냥 몰빵하고 잊어버리자. 이런 식으로 투자하고 계신가요? 죄송하지만 그건 투자 아닙니다. 도박입니다. 리스크 관리가 안 된 투자자는 한 번의 실패가 모든 걸 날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상승장에서 수익을 냈지만 결국 하락장에서 다 날렸습니다. 왜냐고요? 수익에만 집착하고 리스크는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수익은 운일 수 있지만 손실 관리는 실력입니다. 종목을 고르기 전에 해야 할 것, 내가 감당 가능한 손실은 얼마인지, 그 종목의 변동성은 얼마나 되는지, 전체 자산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줘야 하는지, 이걸 고려하지 않으면 반드시 시장은 그 대가를 요구합니다. 세 번째, 단기 수익에 집착한다. 단타로 오늘도 칠 퍼센트 수익, 급등주 잡고 사 일 만에 삼십 퍼센트 먹었어요. 이런 유혹적인 이야기 너무 많죠? 근데 단타로 수익 낸 사람 중 일 년 후에도 살아남은 사람 보셨나요? 단기 수익에 집착하면 당장은 통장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수익의 지속성이 무너집니다. 차라리 매달 삼에서 오 퍼센트라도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진짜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저는 단타보단 누적 수익 시스템을 드립니다. 한 달간 계좌 변동폭이 얼마나 안정적인가? 급등주 아니라 일정한 수익률을 유지하는 전략은 뭔가? 이런 질문이 진짜 투자자의 질문입니다. 네 번째, 나만 손실 보는 것 같다. 이 느낌 너무 잘 압니다. 주변 사람들은 수익 자랑하는데 내 계좌만 왜 이렇게 처참할까? 하지만 말씀드릴게요. 절대 여러분만 그런 건 아닙니다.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유튜브에서 수익 인증하는 사람들, 그 뒤에 숨어있는 수천 명의 침묵하는 손실자들이 있습니다. 손실은 창피한 것도 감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손실을 계기로 내 매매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다음 기회를 준비해야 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계좌가 왜 망가졌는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앞으로 어떤 전략을 써야 하는지 모든 걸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지금 저장해 두시고 기회라고 문자 주세요. 다섯 번째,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한 방에 백 퍼센트 먹는 것보다 한 달에 삼 퍼센트씩 십이 개월 수익 내는 게 훨씬 가치 있고 훨씬 지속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은 결국 시간을 아군으로 만드는 싸움입니다. 시장에 오래 살아남는 사람만이 복리의 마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수익을 위해선 매매의 루틴이 있어야 하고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멘탈이 필요하며 확률 높은 구간에서만 매매하는 원칙이 필요합니다. 이걸 혼자서 만들기 어려우시다면 제가 여러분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이제 묻겠습니다. 지금처럼 투자해서 일 년 뒤 여러분 계좌는 웃고 있을까요? 아니면 일 년 뒤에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또 다른 영상에서 똑같은 후회를 하고 있을까요? 그 선택은 지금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계좌를 열고 한숨만 쉬었다면, 손절 타이밍을 놓쳐서 물려 있다면, 리스크 관리 없이 투자하고 있다면, 단타로 심리 소모만 크다면, 혼자 매매하면서 외롭고 불안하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와 함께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보다 실행이고 지식보다 지키는 힘입니다. 그걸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이 더 이상 방황하지 않기 위한 작은 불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식으로 진짜 수익을 내고 싶다면, 꾸준히 계좌를 키우고 싶다면, 더 이상 혼자 외롭게 싸우고 싶지 않다면 이 영상이 끝나는 순간 그냥 넘기지 마세요. 딱 십 초만 투자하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회라고 문자 한번 보내는 걸로 여러분의 투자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